일차식. 일차식 가봅시다.
다시
자, 여러분 앞서 항이 뭔지, 단항식이 뭔지, 다항식이 뭔지, 상수항이 뭔지, 그리고 어떤 항이 미지수와 숫자로 같이 붙어져 있으면은 그거는 문자 앞에 곱해져 있는 정수를 계수라고 부른다는 것. 그리고 문자가 곱해져 있지 않고 순수 정수의 모양만 딱 있다면 유리수의 모양도 포함. 왜냐면 분수일 수도 있으니. 그래서 유리수의 모양으로만 있다면 그거는 무슨 항? 상수항. 오케이. 그래서요, 백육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일 번은요, 뭐냐. 다항식이 예를 들어 이렇게 존재한다고 하자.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와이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존재한다고 하자. 이랬을 때 얘를 딱 보고 아, 항이 세 개네 라고 알 수 있냐는 거야. 더하기 빼기로 연결되어 있는 거를 한 덩어리로 본다고. 하나, 둘, 셋. 그래서 세 개로 볼 줄 알아야 되고, 이 안에서도 그 모양과 생김새에 따라서 자, 상수항만 한번 뽑아내봐. 상수항은 누구만이야?
마이너스
응, 얘만. 그리고 x의 계수는 혹시 뭐야? 라고 했기 때문에 x 앞에 붙어있는 얘를 써주시면 되고, y의 계수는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은 y가 사실은 얘는 이렇게 생겼지만 뭐하고 똑같아?
이분의 일 플러스 y
요렇게도 똑같지? 그래서 y의 계수는 이분의 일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냐는 거야. 그 연습을 백육 쪽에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나쁘지 않죠? 이해가 되셨지요? 자, 그리고 육 번은 너무 쉽기 때문에 여기 예시를 보시고 하면 되는데 칠 번입니다. 자, 칠 번 보세요. 백칠 페이지의 칠 번. 얘 모습을 보고 다음 다항식의 차수를 말하고 어, 또 네모 안에 알맞는 것을 쓰래. 근데 일단은 차수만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야. 칠 번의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얘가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어 있는 다항식이야. 왜? 하나만 있으면 단항식이라고 하는데 여러 개가 있잖아. 근데 여기에서 차수를 결정하는 거는 누구라고 했어? 지수라고요. 블랙핑크 주, 지수도 예쁘지만. 그래서 여기를 딱 보면 돼.
이게 별로였구나. 너 블랙핑크 지수 모르지 너?
네?
모르는구나.
꽃향기만 남기고 가.
그래. 그래서 마치 핀을 찌르듯이 이 밑에 음 요렇게 조그맣게 여기에 있는 게 지수란 말이지. 얘가 지수란 말이지. 그리고 그냥 이렇게 미지수 어, 알파벳만 덩그러니 있으면 여기에는 사실은 누가 생략이야?
일.
어, 일이 생략이라고. 그런 거란 말이지. 그러면은 요 다항식은 몇 차식이야? 이 차식이야.
하나가 이니까
응. 그러니까 이제 어, 숫자를 쓰라고 했으니까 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거 점선으로 되어 있는 거에다. 그죠? 그러면은 칠 번의 괄호 이 번은요? 얘는 그렇지, 일. 일 차식이죠? 삼 번은요? 뭐가 있어?
삼.
그래, 삼이 있네? 삼 차식이네?
오.
그 사는요? 사 번은 얘가 삼분의 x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어?
삼.
삼분의 일 x하고 똑같으니까.
얘도 일이라 했어요?
음. 음.
그건 모르잖아.
오 번은요? 오 번은 영 곱하기 x를 하면은요, x가 어떻게 될까요?
영. 영.
이해됐어요? 잘했네. 맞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영.
이 x가 사라지게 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오만 남았네. 오만 남았기 때문에 얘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첫 번째, 상수항이자. 그리고 단항, 다항식이 단항식이 된 거 느껴져요? 느껴지십니까?
음.
그런데 여기는 일 차, 이 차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어, 그거가 있으려면은 미지수가 있어야 되는데 x나 y나 a나 b나 c나 이런 거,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제 탈락. 얘는 일 차식이다, 이 차식이다 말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일 차식인 것은 누구누구다? 이 번, 사 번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괜찮아요? 그리고 팔 번 같은 경우에는 일 차식인 것에는 동그라미, 아닌 것에는 X라고 했으니 역시나 알파벳 모양으로 되어 있는 미지수, 거기에 지수가 핀 찔러 놓은 게 뭔지 숫자를 잘 보시면 일 차식인지 이 차식인지 삼 차식인지 보실 수가 있지요. 그래서 그걸로 참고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구 번 같은 경우에는 다음 중 옳은 것에 동그라미를 하고 옳지 않은 것은 옳은 답으로 만들어 보래요. 그러면 일 번 이 엑스 세제곱에서 x 세제곱의 계수는 삼이다? 아니죠. 이죠. 이 번 x의 세제곱에서 x의 세제곱의 차수는 일 차다? 일 차야?
계수가 일일 테지. 봐요. x의 세제곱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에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는 뭐예요? 곱하기 일이죠? 일 x의 세제곱이니 여기에 있는 문장을 어떻게 바꿔줄 수 있어요? 첫 번째 방법. 사, x의 세제곱의 계수는 일이다 라고 고쳐줄 수가 있고, 두 번째 방법, x의 차수는 삼이다 라고 올바르게 두 가지의 방법으로 바꿔줄 수가 있죠. 이해됐죠? 자, 그리고 삼 번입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에서 x제곱의 계수는, 계수는 마이너스 삼이다. 맞죠? 어, 이렇게 찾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캐릭터가 이야기하는 것 되게 중요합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갑니다. 백팔 쪽입니다. 우리가 앞쪽에서는요, 곱셈 기호의 생략과 나눗셈 기호의 생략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거 똑같이 적용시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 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 일 번입니다. 백팔 쪽 사 에이 곱하기 팔이라고 합니다. 얘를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이겁니다. 얘는요, 사 에이를요 사 곱하기 a 곱하기 팔로 떼놓을 수 있죠. 그런 다음에 곱셈의 교환 법칙 기억나십니까? 자리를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사 곱하기 팔 곱하기 a로 자리를 바꿔 보겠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사, 팔에 삼십이 하고 곱하기 a인데 이 곱하기는 생략이 가능하다고 우리가 배웠으며 곱하기라는 기호가 사라지면서 문자가 앞에 오니 정수, 유리수가 앞에 오니 문자가 앞에 오니 유리수가 앞에 오니
문자 아니 유리 아 문, 문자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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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문자 아니죠.
유리수 아니에요?
어, 유리수가 먼저 앞에 오고 문자를 뒤에. 그러면서 동시에 A는 지금 몇 차수예요? 몇 차?
일 차식.
일 차식이고요. 이 A의 계수는 뭐예요?
삼십이.
그렇죠. 그런 식으로 연결지어서 생각을 하는 것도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는 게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인데요. 팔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팔 번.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가 있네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옆에 미지수가 있는 것은 어디로 올려줄 수 있어? 뿅! 올려줄 수 있어요. 그러면서 마이너스가 두 개 있으니 마마 뿔, 그죠? 그리고 어떤 정수 밑에는 항상 뭐가 있어요? 일이 숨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약분 됩니다. 그리고 얘가 올라가 있으니 사 에이구나 이렇게 풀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요 선생님, 이거 있잖아요. 이거 플러스 꼭 써야 돼요? 그쵸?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플러스 사 에이라고 해주셔도 되고 플러스를 없앤 그냥 사 에이만 쓰셔도 됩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곱하기를 나누기로 바꾸는 것입니다. 나눗셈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나눗셈의 오른쪽에 있는 어떤 뭐 정수가 될 수도 있고 유리수가 될 수도 있겠지? 뭐 분수도 있을 수 있어. 그러면은 분모 분자를 위치를 바꿔주시는 겁니다. 역수 취해진다고. 그래서 다시 한번 곱하기의 형태로 식을 바꿔서 써주신 다음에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백구 쪽입니다. 백구 쪽. 백구 쪽은 어떻게 해요? 이거 분배 법칙이네요. 분배 법칙입니다. 맨 마지막 거를 해볼게요. 일 번에 오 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에 오 번. 이분의 일 괄호 열고 사 엔이야. 여기에선 지금 미지수가 n이네. 요렇게 있어. 그러면은 얘하고 얘도 곱해지고 얘하고 얘도 곱해져서 어떤 수를 계산을 해야 돼. 그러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일분의 사 엔이라고 한번 해주고 더하기 그대로 와요. 그리고 누구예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이렇게 풀어줄 수 있겠죠? 맞아요? 그리고 이 밑에는 당연히 일 불러오고 그러면 일은 이, 이는 사, 이엔, 일은 이, 일은 이. 그러면은 이엔하고 더하기 일인데 이거 두 개 어떻게 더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더 이상? 어, 똑같지 않기 때문에. 어떤 동류항이 아니기 때문에. 동류항이 아니라서 계산은 여기까지만 하는 겁니다. 음. 뭐도 해볼까? 자, 백구 쪽에 이거 하나 해보자. 아, 이십칠 분이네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